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현실과 가상을 융합한 real world 메타버스를 만들고 있는 라이프페스타의 신재찬입니다. 메타버스 산업은 연평균 성장률이 40% 이상, 2030년에는 1조 달러 이상의 시장으로 성장할 것이라는 되게 장밋빛 전망이 있습니다. 하지만 메타버스 이해하기 되게 어려우시죠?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만들어가고 있는 메타버스를 통해서 차세대 플랫폼인 메타버스의 강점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메타버스의 본질은 가상세계로 많이 알고 있지만 저희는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메타버스의 본질은 기능제가 아니라 경험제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파편화되어져 있는 많은 기능적 서비스를 통합하고 체류 시간 관점으로 이 서비스를 진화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런데 이런 어떤 비주얼 경험이나 엔터테인먼트 경험이 융합되어 있는 경험제인 만큼 이게 어떻게 보면 개발 복잡성이 게임만큼 되게 복잡합니다. 그래서 메타버스 transformation을 시도하는 많은 회사들이 어려움을 겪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게임과 경쟁을 하는 가상세계 기반의 메타버스를 제작하기보다는 메타버스 2.0을 만들고 있습니다. 메타버스 2.0이라는 것은 일상을 더 가깝게 그리고 라이프스타일을 혁신하는 그리고 온오프라인 기업들과 같이 협업을 통해서 성장할 수 있는 real world형 메타버스입니다. 이런 저희가 real world 메타버스를 구체화하기 위해서 현실과 가상을 융합할 수 있는 다양한 기술 기반들을 저희는 R&D 해왔습니다. Lifelogging, 벡터 기반의 지도 기술, 그리고 어떤 증강현실, 가상세계 등 이런 메타버스의 코어 기술들을 융합해서 어떻게 보면 새로운 경험들을 제공합니다. 특히 저희는 게임 엔진위에서 동작하고 있는 벡터 맵 기반 기술을 통해서 어떤 지도 위에 다양한 디지털 컨텐츠를 올릴 수 있게 하였습니다. 이런 비전이 잘 발현되어 있는 저희의 핵심 프로젝트인 액티블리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액티블리는 지도를 중심으로 어떻게 보면 친구를 만나고 가벼운 산책과 일상의 lifelogging을 좋아하는 20, 30대를 위한 신개념의 게임형 activity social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갓생 라이프 스타일을 그러니까 트렌드를 주도하고 있는 MZ세대는 사실은 게임 native이기 때문에 기능보다는 경험을 소비하는 데 익숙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포켓몬고와 같이 어떻게 보면 현실을 게임화시켜서 체류 시간을 늘려가는 방식으로 디지털 헬스케어 서비스나 wellness 서비스들이 갖고 있는 지속 사용성 문제를 해결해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걷기, 어떻게 보면 여정 기록, 장소에 대한 체크인들에 대한 아웃도어 활동에 대한 어떤 통합적인 lifelogging을 어떻게 보면 지원하고 이를 기반으로 다양한 보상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단순히 어떤 걷기를 통한 기능적 reward 앱보다 훨씬 재미있는 경험을 유저에게 선사하여 습관적으로 앱을 사용할 수 있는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많은 메타버스들이 가상세계를 기반으로 사실 메타버스가 만들어져 있다면 저희는 현실의 지도가 world가 되고 거기서 가상세계로 확장하는 방식으로 저희의 real world 메타버스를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위에 3D object나 이미지, 사진, 어떤 나의 감정 상태에 대한 텍스트들을 지도 위에 올려서 지도 위에 social, 지도 위에 위키피디아를 유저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컨셉입니다. 또한 AI는 어떤 메타버스와 결합할 때 더 큰 potential이 갖고 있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액티블리에 챗GPT를 접목하여 어떤 UX에 대한 다양한 R&D를 진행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실제 저희가 획득하는 행동 데이터들 어떻게 학습하여 어떻게 보면 초개인화되어져 있는 목표 설정을 하기 위한 다양한 R&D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저희 어떤 자체 프로젝트뿐만 아니라 메타버스 builder 모델이라는 어떤 형태를 통해서 다양한 파트너들과 협업을 통해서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타버스의 기술과 시스템들을 모듈화하여서 어떤 라이프스타일과 어떤 메타버스가 쉽게 접목할 수 있는 방식으로 개발해 왔습니다. 저희 gamification의 어떤 역량을 기반으로 전체 서비스 기획을 담당했던 그 불면증 치료제 솜즈라는 어떤 어플리케이션은 국내 1호 어떤 디지털 치료제로서 식약청 임상 허가를 받은 제품입니다. 이를 통해서 서로 윈윈했었던 어떤 사례였고요. 저희는 카카오스타일과는 라이프스타일 기반의 메타버스 POC도 진행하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commerce와 NFT 갤러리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는 interactive한 social 공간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는 동아마라톤 기반의 웹3 NFT 프로젝트였던 디런을 개발하였고요. 저희가 액티블리에서 사용하고 있는 라이프로깅, 벡터맵 기술을 활용해서 저희가 실질적인 개발 계약과 실제 어떤 상용화까지 6개월 만에 빠르게 개발했었던 방향성입니다. 저희는 메타버스가 또한 웹3랑 결합해가면서 성장할 것이라는 어떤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에는 NFT holder가 2,500만 명이나 되는데 대부분의 NFT는 지갑 속에 잠자고 있습니다. 저희의 증강현실 기술과 어떤 그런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이런 현실의 NFT를 감각할 수 있는 방법으로 저희의 비전을 어떻게 실현했고요. 이런 짧은 시간 안에 우리가 다양한 이런 성과를 만들어냈을 데는 저희가 크래프톤에서 메타버스의 개발과 상용화를 함께한 one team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불확실한 시장 속에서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어떤 그런 팀임을 자신합니다. 저희는 마이크로소프트의 Startup Zero 프로그램이 런처에 선정되었기도 했고요. 올 초에는 저희가 CES에 액티블리를 출품하여 글로벌 피드백을 받으면서 서비스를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메타버스가 라이프스타일과 결합할 때 큰 potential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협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